우리 삶 속에서 자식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흔히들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부모의 자식 사랑을 넘어 깊은 철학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불교에서는 이 인연을 매우 특별하고 심오하게 해석합니다. 오늘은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라는 말이 담고 있는 깊은 의미와 부모로서 우리가 자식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지혜롭고 현명하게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식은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은혜를 베푸는 존재일까요? 우리는 그 은혜에 어떻게 보답하며 그 인연을 더욱 값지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 속에서 부모님들께 큰 위로와 깊은 지혜를 얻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부모와 자식의 인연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라는 말은 불교의 윤회 사상과 깊이 그리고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생명체가 무한한 윤회의 고리를 통해 끊임없이 인연을 맺고 그 인연의 고리가 현생에서의 다양한 관계들을 형성한다고 봅니다. 이는 인간뿐만 아니라 삼라만상의 모든 존재에 적용되는 우주의 이치입니다. 자식과 부모의 인연 또한 결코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닌 전생에서부터 면면이 이어져 온 깊고 오묘한 연결고리라는 것이죠. 전생에 서로에게 크나큰 은혜를 베풀었거나 혹은 미처 다 갚지 못한 빚을 지고 있던 인연이 현생에서 부모와 자식으로 다시 만나 그 은혜를 갚고 혹은 빚을 청산하며 나아가 새로운 선업을 쌓아가는 장엄한 과정이라는 불교적 해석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자식과의 관계를 더욱 성스럽고 의미 있게 바라보게 합니다. 우리는 자식을 단순히 우리가 낳아 기르는 생물학적 존재를 넘어섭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는 법을 가르치고 우리의 인내심과 헌신에 대한 한계를 시험하며 때로는 희생이라는 숭고하고도 값진 가치를 몸소 깨닫게 하는 소중한 스승과도 같습니다. 자식을 통해 우리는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을 내려놓고 자신보다 훨씬 더 소중한 존재를 위해 기꺼이 모든 것을 내어주고 헌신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것이 바로 자식이 우리에게 베푸는 가장 크고 깊은 은혜 중 하나가 아닐까요? 끝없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자식을 향한 순수한 사랑으로 모든 난관을 이겨내게 하는 강력한 힘, 그것이야말로 전생의 은혜에 대한 현생에서의 자연스러운 응답이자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일 것입니다. 자식을 키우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어른으로 성장합니다. 물론 자녀 양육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때로는 자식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실망시키는 순간도 자주 찾아옵니다. 왜 하필 내게 이런 쉽지 않은 인연이 찾아왔을까? 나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하는 회의감과 자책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세상의 모든 인연이 단 하나의 우연도 없이 필연적으로 엮여 있다고 가르칩니다. 자식과의 관계에서 겪는 크고 작은 어려움조차도 우리가 극복하고 더욱 성장해야 할 숙제이자 소중한 배움의 과정으로 이해합니다. 자식이 우리의 은인이라면 그 은혜를 갚기 위해 부모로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자녀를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과 헌신이 결국 아름답고 긍정적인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는 진리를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는 부모가 겪는 육체적, 정신적, 감정적 고통을 깊이 공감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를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지속해야 할 강력한 이유를 제시합니다. 자녀의 올바른 성장과 행복은 부모의 지극한 희생과 헌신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 잠 못 이루는 수많은 밤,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찬 시간들, 끝없이 반복되는 육아의 고단함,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전생의 인연에 대한 현생에서의 지극하고도 값진 보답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보답을 통해 우리는 더욱 큰 깨달음을 얻고 정신적으로 한층 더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자식을 키우는 과정은 곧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을 다듬으며 인격을 완성해 나가는 숭고한 수행의 과정과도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녀의 눈을 통해 세상을 다시 배우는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자식은 전생의 은인이다라는 말에만 갇혀 모든 것을 무조건 내어주기만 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때로는 부모의 과도한 헌신과 지나친 개입이 오히려 자식에게 헤아릴 수 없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의 지나친 간섭이나 비현실적인 기대는 자식의 독립적인 성장과 자율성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오히려 부모 자식 관계를 해치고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한다면 넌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어라고 진심으로 말해주며 한 발 물러서서 무한한 믿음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식이 스스로의 길을 모색하고 찾아갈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주고 필요한 순간에만 따뜻한 조언과 굳건한 지지를 아끼지 않는 지혜로운 부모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침묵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때로는 가장 큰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자녀에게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어 책임감 있고 자율적인 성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또한 때로는 자식은 전생의 빚쟁이라는 다소 냉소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부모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부모를 힘들게 하며 속 썩이는 자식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불교적 관점에서는 현생에서 반드시 풀어야 할 업보로 해석됩니다. 자식이 은인이든 혹은 빚쟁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금생의 모든 인연의 끈을 청산하고 더 이상 그 업보를 다음 생까지 연장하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생에서의 부모와 자식 관계를 통해 서로의 업을 소멸시키고 더 이상 악업을 짓지 않음으로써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나 해탈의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깊은 의미를 내포합니다. 자식과의 인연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모든 집착을 내려놓고 무소유의 삶을 배우며 궁극적으로는 모든 번뇌에서 벗어나 완전한 자유를 얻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성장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불교에서는 자식과의 인연을 단순한 혈연관계를 넘어선 깊고 오묘하며 불가사의한 것으로 봅니다.
전생의 복잡한 얽힘과 인연의 실타래가 현생의 부모와 자식이라는 굳건한 혈연으로 이어진 것이며, 자식을 통해 부모는 더욱 크고 광활한 사랑과 더불어 깨달음에 이르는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식을 통해 무조건적인 사랑, 숭고한 희생, 흔들리지 않는 인내, 그리고 나아가서는 세상의 모든 집착을 내려놓는 법까지 배우게 됩니다. 자식은 단순히 우리에게서 태어난 생물학적 존재가 아니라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시키고 인격적으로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인연인 것입니다. 이 인연은 우리 삶에 헤아릴 수 없는 의미와 값을 매길 수 없는 가치를 더해주며 우리를 끊임없이 더 나은 사람으로 이끌어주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다만 자식을 향한 맹목적인 헌신보다는 깊은 믿음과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식의 고유한 개성을 존중하고 그들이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굳건히 믿고 묵묵히 기다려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녀를 있는 그대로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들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며 따뜻한 격려와 변함없는 지지를 아끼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부모의 역할이자 도리입니다. 자녀에게 충분한 자유를 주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 이것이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들의 행복을 빌어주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자식과의 소중한 인연을 지혜롭게 이어나간다면 그것은 단순한 관계를 넘어 우리에게 크나큰 선업이 되고 결국에는 더 없는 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식에게 베푸는 조건 없는 사랑과 숭고한 헌신은 결국 우리 자신에게 다시 돌아오는 아름다운 선순환의 고리가 될 것입니다. 자식과의 인연을 통해 쌓는 공덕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맑게 정화하고 다음 생까지 이어지는 밝은 빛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들도 자식과의 소중한 인연을 부처님 마음으로 깊이 새기며 사랑과 지혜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